사랑하는 경은 우리 딸에게 주는 아빠의 조언이다. 우리 청년들에게도 같이 해당되는 어, 이야기일 수 있어서 영상으로 남긴다. 어, 좋은 직장에 이번에 들어가게 된 거를 먼저 축하한다. 어, 너희들 젊은 세대가 선망하는 회사라고 하니까 아빠는 정말 대견하고 자랑스럽다. 한편으로 이제 진정으로 부모로부터 독립을 하게 됐으니 아빠 말을 더 안 듣겠다는 어, 그런 생각도 드는구나. 그래도 이 이야기는 꼭 들어줬으면 좋겠다. 넌 정말 열심히 준비했을 거고 그리고 그 결실을 일단 거뒀다. 그러나 이제부터 진짜 치열함이 시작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 인생의 치열함이 시작되는 거지. 아빠는 내가 조금 더 겸손해지길 바란다. 이 시대에 너희 또래 청년들이 적은 연봉을 받으면서 더 많은 일을 하고 있다는 걸 꼭 잊지 않았으면 한다. 두 번째는 세상에 공짜는 없단다. 아빠도 삼십여 년간 회사를 운영하고 있고 많은 직원들을 만났지. 대부분 회사는 의무적으로 급여를 줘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더구나. 그러나 직장에서 백 원의 급여를 받으려면 오백 원의 일을 해야 한단다. 그 회사가 성장해야 그 안에서 나도 발전할 수 있고 회사도 나도 생존할 수 있으려면 기본적으로 오백 원 이상의 일을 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 이게 중요한 게 아빠가 오랜 세월 뭐 많은 사람들을 겪어보고 아빠 또한 지켜봤는데 결국 이 세상의 사회에서 마지막에 그래도 경쟁력을 가지고 남는 친구들은 그 백 원의 일을 그 직장에서 급여를 받으려면 오백 원의 일을 해야 된다는 걸 자각한 사람들만이 결국 마지막에 직장에서 남더라. 아니면 인생에서 성공하더라 이거지. 세 번째는 입사 소년, 초년생치고는 급여가 적은 건 아니다. 거기에 절대 자만해서는 안 되지. 회사는 내가 지금 똑똑한 것 이상으로 앞으로 더 똑똑해지는 걸 예상하고 기회를 너에게 준 거지. 그래서 너의 능력을 증명을 해야 된다. 직장에서 요구되는 업무를 파악하고 연구해서 내 걸로 만들어야 된다. 상상력과 창의력을 바탕으로 업무에서 계속 진화해야 된다. 많은 상사들, 너의 직장에 나이든 선배들, 이런 분들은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보다는 꾸준히 발전하는 사람에게 많은 신뢰와 의미를 부여한단다. 업무를 못할 수는 있어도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주는 게 중요하다. 시작하는 업무가 적성에 안 맞는다고 생각할 수도 있다. 그러나 적성에 맞는 일은 이 세상에 없다는 걸 기억해라. 그 업무가 내 것이 되면 너의 적성에 맞는 것이 된다. 월급이 많다는 것은 경쟁이 치열하다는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선망하는 회사라는 것이지. 그래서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 너를 채용한 회사의 기대에 부응하려고 노력하는 출발선에 서 있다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다.